자, 공조냉동기계기능사 그 실기 필답형 문제풀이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문제 한번 보실게요. 자, 다음은 어떤 면소에 투사하는 그 광속을 면소의 넓이로 제한하여 측정하는 것으로 단위는 럭스이다. 이것이 무엇인가 그랬어요. 이건 뭐 조도 측정기라고 하는 거예요. 조도 측정기. 이렇게 생긴 것은 조도 측정기다 라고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거고요. 자, 조도라는 것은 어떤 면에 그 투사되는 그 광속 속도예요. 빛의 속도, 광속을 그 면의 면적으로 이제 나눈 거예요. 면의 면적으로 나눈 것, 즉 이제 광속 밀도라고 얘기하죠. 광속 밀도. 단위는 이제 뭐 룩스 또는 이제 뭐 럭스 이렇게 쓰고 있는데, 1룩스 또는 이제 1럭스는 그 촛불 한 개 정도의 밝기를 이제 1룩스라고 얘기를 하죠. 촛불 한 개 정도. 그래서 이 촉광이라는 말이 있는데, 촉광 또는 이제 풋, 영어로 이제 foot candle이라 그래요. 풋, 발, foot candle. 이 촉광이라고 하는 것은 그 1피트 거리에 있는 그 표준 양초의 조명도를 나타내는, 이거 뭐 국제 광도의 그 단위예요. 그래서 이 1룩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촛불 한 개 정도의 밝기다. 그래서 1초광의 그 광원으로부터, 1초광의 광원으로부터 그 1m 떨어진 곳 그 면의 밝기, 1m 떨어진 곳의 면의 밝기가 이제 1룩스가 되는 거죠. 정확히 엄밀히 따지면은. 그래서 이러한 그 조도를 측정하는 그 조도 측정기 그 사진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양한 그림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공기조화 장치의 그 냉동 보일러 설비에서 발생되는 그 열의 크기를 그 외부에서 측정하는 계측기, 이거 이름 쓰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표면 온도 측정기, 표면 온도 측정기. 이건 뭐 이제 요 그림을 보고 명칭을 기억을 하면 되겠죠. 어쨌든 간에 이 표면 온도 측정기는, 아니면 이제 뭐 문제가 반대로 나올 수도 있죠. 이것은 표면 온도 측정기이다. 어떤 역할을 하는가, 어떤 기능을 하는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위에 문제처럼 쓰면 되는 거죠. 냉동 보일러 설비에서 발생되는 열의 크기를 외부에서 측정하는 계측기, 이것이 이제 표면 온도 측정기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그림은 연료의 연소 등에 의해서 생기는 그 열의 양을 측정하는 계측기. 연료의 연소 등에 의해서 생기는 열의 양을 측정하는 계측기. 그냥 열 감지기예요. 열 감지기. 온도의 상승을 이제 감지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열 감지기. 이것도 역시 사진을 보고 명칭을 기억하는. 또 반대로 아까처럼 이것은 열 감지기이다. 어떤 기능을 하는가 했을 때 연료의 연소 등에 의해서 생기는 열의 양을 측정하는 계측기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좋겠죠. 자, 다음 그림은 그 연소로 인한 연기를 감지하는 연기 감지기이다. 굉장히 다양한 그 종류의 그 계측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어떤 역할을 하는가? 밑에 이제 답을 써놨는데요. 연기를 감지해서 그 화재에 의해서 열이 발생하기 직전에 사고를 발견하는 장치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연기 감지기, 영어로는 뭐 smoke detector라고 얘기하는데, 그 연소로 인해서 그 연기를 감지해서 그 화재에 의해서 열이 발생하기 전에 사고를 발생하는 그런 이제 감지기이고, 이러한 그 감지기에는 그 이온식 감지기가 있고요. 이온식 감지기. 그 다음에 뭐 광전식 감지기가 있어요. 광전식 감지기. 광전식 감지기. 뭐 이온식 감지기는 그 연소가스에 의해서 그 공기 저항의 변화를 이제 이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광전식 감지기는 뭐 감광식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이제 뭐 LED 빛으로 이제 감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그 화재 경보기 이런 것들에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은 소형 밀폐형 냉장고에 사용되는 그 압축기, 전동기에 부착되는 그 릴레이, 이것도 역시 이제 릴레이에 관한 문제네요. 릴레이에 대하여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어요. 지금 앞에 보이는 그림은 이제 뭐 전류형 릴레이, 뒤에 거는 뭐 전압형 릴레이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릴레이는 일단은 뭐 계전기라고 하고 여러 번 문제에 나왔었죠. 그 릴레이는 전기 회로를 이제 두 개로 나누어서 그 한쪽에서 신호를 만들고 이제 그 신호에 따라서 다른 쪽 회로의 이제 작동을 이제 제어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뭐 구성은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전자석하고 이제 스프링하고 뭐 단자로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이 릴레이의 역할을 쓰라 그랬죠. 역할은 전동기가 정상 작동의 회전 속도에 도달했을 때 그 전동기의 기동 권선을 차단시켜주는 자동 스위치 장치이다. 그 다음에 릴레이의 종류에는 뭐 전류형이 있고 전압형이 있고 또 전열식, 또 원심형이 있다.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읽고 좀 기억을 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는 다시 또 설비 쪽으로 다시 좀 돌아왔네요. 다음 냉동 장치에 사용되는 압축기의 명칭을 쓰세요 그랬는데, 이 사진은 뭐 천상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고 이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것은 이제 뭐 원심 압축기 또는 이제 뭐 그 중에서도 이제 터보 압축기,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그 원심 압축기는 그 회전하는 그 임펠러에 의해서 회전하는 그 임펠러는 이제 뭐 날개를 생각하시면 돼요. 회전하는 임펠러에 의해서 이렇게 회전하게 되면은 원심력이 생기죠. 원심력을 주고 이 원심력을 이용해서 이제 기체에다가 압축을 하게 되는 거죠. 기체를 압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원심 압축기인데, 이 원심 압축기에는 터보 압축기, 그리고 이제 뭐 radial 압축기, 이렇게 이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터보 압축기는 그 보통 그 압력이 뭐 1kg, 1kg에서부터 뭐 10kg. 그래서 키로라고 하는 얘기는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예요. 그 정식 단위는 요 사이에 이제 압력을 얻어낼 수 있는 게 이제 터보 압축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radial 압축기는 그 터빈 플레이트가 그 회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방사형으로 그 배치되어서 그 터빈 휠의 그 회전력으로 이제 압축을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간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압축기는 여기 보시는 요 압축기, 터보 압축기, 원심 압축기 중에서 터보 압축기를 많이 사용을 하죠. 자, 다음 그림 볼까요? 다음 그림은, 자, 다음 배관에 설치된 기기의 명칭을 쓰시오 그랬어요. 이거는 전에도 한번 나왔던 사진인데, 물론 이제 사진은 조금 다르지만은, 이거 이제 전자밸브예요. 전자밸브. 그래서 전자밸브는 그 전자 코일에 의해서 그 밸브를 이제 열었다 닫았다 해주는 거고요. 그 유체의 그 유입량을 가감 조절하는 거죠. 유체의 유입량을 조절해 주는 거죠. 이거 뭐 전자밸브예요. 이것은 뭐 이제 요 그림하고 명칭하고는 늘 같이 외워두시는 게 좋겠어요. 자, 다음 그림은 패널의 그 전기기기 명칭을 쓰세요 그랬어요. 뭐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런 판넬 많이 봤죠. 이거 뭐 로터리 스위치 또는 selector 스위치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회전식 스위치로 그 사용 목적에 따라서 그 접점수가 이제 그 다르죠. 그리고 이제 로터리 스위치, 이거 이제 회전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뭐 이것은 뭐 이것도 역시 그림과 그 명칭을 같이 외워두는 게, 기억을 하는 게 좋겠어요. 다음 취출구의 명칭과 그 특징 두 가지를 쓰라고 해놨어요. 취출구, 취출구. 뭐 보통 이제 뭐 영어로 distributor 또는 뭐 디퓨저 이렇게 얘기하죠. 디퓨저. 우리 그 방향제로 많이 쓰는 그 디퓨저, 또 이제 같은 아마 같은 그 영어일 거예요. Distributor 또는 디퓨저. 이게 이제 취출구예요. 그래서 그 공조에서 그 조화 공기를 그 덕트를 통해서 이제 실내로 그 반출하기 위한 그런 이제 개구부, 이제 구멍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그 취출구가 그 설치되는 위치는 그 천정이라든지 천정 또는 이제 뭐 벽 또는 뭐 창틀 또는 이제 뭐 마룻바닥을 통해서 이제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공조기가 여기 있고요. 공조기가 여기 있고, 그러면 이제 공조기를 통해서 이제 그 덕트를 통해서, 덕트라고 하는 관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그 공기들이 공급이 되죠. 실내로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취출구예요. 이 부분이 취출구예요. 취출구고 이렇게 이제 공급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여기가 요 부분이 이제 천정면이 되겠죠. 여기가 천정면이 되겠죠. 그래서 요 안에 요 부분이 이제 취출구가 되겠죠. 그런데 지금 이 취출구에는 뭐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은 보통 일반적으로 그 아네모스탯 취출구라고 얘기하는데, 아네모스탯이라고 하는 것은 그 요거 만든 회사 이름이에요. 그 미국 그 아네모스탯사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개발한 그 천정에 부착하는 취출구의 일반적인 명칭을 일반적으로 우리는 아네모스탯 취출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형태는 뭐 동심원 상의 그 여러 장의 판을 겹쳐 빈틈을 만들고, 그 틈으로부터 이제 공기를 추출함과 동시에 실내 공기를 이제 유인해서 이제 확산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원형도 있고 뭐 이런 각형도 있고, 이거 다 합쳐서 그 아네모스탯 취출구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그 취출구 특징은 확산 반지름이 크다. 아무래도 바로 나오는 것보다도 이렇게 확산이 되기 때문에, 분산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조를 보시면 이해가 가겠죠. 확산 반지름이 크다. 그 다음에 또 도달 거리가 짧다. 이런 정도 특징을 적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제 뭐 공구네요. 냉동장치 부품을 조작하는 공구의 명칭은 무엇인가? 이건 뭐 그냥 딱 그림 보고 명칭 딱 머리에 떠올려야죠. 서비스 밸브 렌치 또는 냉동 ratchet 렌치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서비스 밸브 렌치 또는 그냥 줄여서 서비스 렌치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이제 밸브 키라고도 얘기하고, 밸브 키. 냉동기용 그 서비스 밸브의 그 조작을 하는 렌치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뭐 4분의 1인치가 이제 많이 사용되긴 하는데, 서비스 밸브라고 하는 것은, 여기 이 서비스 밸브라고 하는 것은 그 냉동장치에서 그 냉매는 뭔지 아시죠? 뭐 프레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 냉매라고 하죠. 냉매를 이제 충전하기도 하고, 또는 이제 진공 펌프를 연결하는 등의 이제 그 서비스를 할 때 사용되는 그런 밸브가 서비스 밸브인데, 이러한 밸브를 조작하는 그 렌치가 바로 이 서비스 밸브 렌치 또는 서비스 렌치 또는 밸브 키 또는 냉동 그 ratchet 렌치, 뭐 그런 것들 좀 명칭을 좀 다양한 명칭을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